서로마는 황제 아우구스툴루스가 오도아케르에게 폐위된 사백칠십육 년 멸망했고, 동로마는 천사백오십삼 년 멸망할 때까지 천 년 더 지속됐습니다. 그러면 로마 멸망 연도는 서로마와 동로마 중 어느 것이 기준일까요? 이에 대해 세 가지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첫째, 제도적, 문화적 영향력입니다. 황제, 원로원, 문화는 모두 서로마를 중심으로 발전하여 서로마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둘째, 사백칠십육 년 사건의 상징성입니다. 사백칠십육 년 게르만 용병 오도아케르는 황제 제도를 폐지시켰는데 제도 폐지 자체를 제국 멸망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셋째, 언어적, 문화적 차이입니다. 동로마는 법, 제도, 행정구조 등에서 정통 로마의 후계자였으나 점차 언어는 라틴어에서 그리스어, 문화는 헬레니즘 세계로 재편되었습니다. 현재는 서로마 멸망 주장이 강하나 여전히 논쟁 중입니다.